그 다음에 통화 스와프하고 제가 강조하는 standing 피마 repo. Standing이라는 거는 상설이죠. 그 다음에 피마라는 것은 그냥 해외의 어, 중앙은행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Foreign International Monetary Authorities 이렇게 된 거 약자인데요. 해외 중앙은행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해외 중앙은행하고 상설적인 repo 어, 이런 기구를 만들었다. Repo라는 것이 뭡니까? 뭔가를 어, 그 저 담보로 맡기고 현금을 땡겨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계약한 날짜가 오면은 담보를 다시 어, 주고 어, 그, 그 담보 받은 쪽은 담보를 다시 주고 그 다음에 현금 빌린 데는 조금 이자를 붙여서 현금을 다시 이제 어, 돌려주는 거죠. 그리고 요거가 통화 스와프하고 굉장히 유사한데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면요. 일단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은 가장 큰 목적은 둘 다 어, 달러 유동성을 공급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중앙 어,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어떤 금융 문제가 생겼다. 그럼 한국은행이 그 준비금을 뭐 흔히 말하는 표현으로 찍어서 은행에 공급하면 되죠. 아주 간단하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이, 어, 그 영업하는 어떤 회사들이 문제가 생겼어요. 금융위기로. 그런데 이 회사들은 어, 수출업에 수, 무역업에 이제 종사하는 날에 어, 그런 업체, 그러니까 수출도 하고 수입도 하는데 달러로 하고 있어요. 그 자금, 그 대금 결제를. 그런데 어, 한국은행이 그래? 그럼 내가 우리가 원화 찍어서 은행으로 해가지고 보내줄게 했는데 그 의미가 없죠. 그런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에서는 어, 해외에 달러 공급, 달러 유동성 공급이 필요한데 그 달러 유동성 공급을 위해서는 standing 피마 repo라든지 통화 스와프 요 두 가지를 어, 다 동일한 어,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탠, 어, 통화 스와프에는 없지만요. Standing 피마 repo에서는 하나 또 목적이 더 들어가요. 그건 바로 뭐냐면 미국 국채시장 안정입니다. 미국 국채시장은 아, 정말로 중요한 시장입니다. 어, 왜냐하면 미국이라는 어, 나라의 경제에 있고 그 다음에 그 경제를 뒷받침하는 어, 미국 금융시장에서 그 다음에 또 거기에 최고 뭐 지존이라고 할 수 있는 Fed 연준이 있는데요. 그 연준이 그 금융 안정을 위해서 여러 가지 그 정책들을 쓰는데 그 정책이 곧바로 이 연결되는 데가 바로 이 미국 국채시장입니다. 근데 미국 국채시장이 불안정해진다. 이 얘기는 뭐냐면 연준의 통제, 연준이 통제력을 잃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연준이 어, 흔, 어, 하는 뭐 공개시장 조작이라든지 우리가 보는 뭐 통화 스와프라든지 또는 standing 피마 repo라든지 이런 거 모두 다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전제가 뭐냐면 미국 국채시장의 안정성인데요. 어, standing 피마 repo는 통화 스와프하고는 달리 또 그런 목표로서 미국 국채시장 안정이, 안정을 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대상은 뭐 똑같죠. 어, 그런데 중앙은행인데 해외 중, 중앙은행입니다. 둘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통화 스와프에서는 씨 파이브라고 하죠. 그 다섯 개 중요한 나라의 어, 선별된 중앙은행만 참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standing 피마 repo에서는 선별된 게 아니라 어, 너희가 어, 미국 국채 어, Treasury bond라든지 Treasury bill이라든지 Treasury note 이거 갖고 있으면은 그거 담보로 해서 내가 달러 빌려줄 수 있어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 정치적인 의미는 굉장히 이제 탈색이 됐죠, 이미. 왜냐하면 국채를 갖고 있으면 누구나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현재 연준의 홈페이지 가서 찾아보면은 어, 미국하고 중국 사이가 그렇게 안 좋은데도 아직까지는 그 얘기는 없습니다. 어, standing 피마 repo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 하면은 네, 딱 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어, 미국 국채를 갖고 있는 외국 중앙은행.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연준에서 어, 그 저, 저 뭐냐 심사에서 연준의 허가를 얻어야 된다. 요 두 가지가 있어요. 물론 두 번째가 중요하긴 한데요. 현재까지는 명시적으로 중국 안 돼. 요 얘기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물론 이후에 중국하고 어, 그 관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음, 그런데 이, 이, 기본적으로 standing 피마 repo는 국채를 소유한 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연준도 그거에 대해서는 아마 어, 물론 의회나 또는 국민들로부터 만약에 그런 또 위기 상황이 어, 생기면은 그런 이제 어, 그 비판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아마 그, 그게 그렇게 쉽게 그 중국은 안 돼 이렇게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담보로서는 미국 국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외환을 하죠. 그 다음에 뭐 거래 방식은 거래 방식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 어, 통화 스왑에서는 사, 사전에 협의된 일정대로 따라갑니다. 물론 어, 이게 상설이라서 상, 어, 그, 어, 상설인 경우에는 언제든지 어, 요구하는 데가 이렇게 하겠지만은 어, 이제 작년에 그 저 그 된 거 있었죠. 작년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에 어, 그 만료된 씨 나인하고 아홉 개 국가하고 했던 거는 항상 이렇게 일정이 있죠. 어, 칠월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런데 그 뒤에는 지금 현재 연준에서 발표한 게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다 종료됐다는 거죠. 그러면 이 얘기는 어, 다시 한번 또 강조하지만 어, 이거 일본은 잘해주고 어, 한국은 못해주고 이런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이미 어, 또 어, 그 싱가포르도 마찬가지고요. 거기도 이제 종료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게 꼭, 어, 우리나라의 뭐 외교 정책하고 연관이 돼 있다. 요거는 조금 무리한 그런 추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standing이라는 말이 들었기 때문에 상설이라는 것은 피마, 즉 외국의 중앙은행이 요구하면은 Fed가 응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 얼마 있어? 그러면 이제 물론 응할 때 조건이 있겠죠. 이자를 얼마 줄래? 하는데 현재로서는 다 일단 이십오 비피에스, 어, 영 점 영이오 퍼센트 요거, 요거겠죠. 아, 영 점 이오 퍼센트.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러면 왜 standing 피마 repo라는 것이 이제 기존에 씨 나인이 갖고 있었던 통화 스왑이 있었는데요. 씨 나인의 통화 스왑이 있어서 이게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에 종료되고, 그 다음에 그, 어, 십이월 한 이십일경인가 이때 한국은행에서, 어, standing 피마 repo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한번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어, 왜 이게 standing 피마 repo로 갔느냐? 요거는, 어, 이게 연준의 홈페이지에서 제가 본 건데요. 그 연준이 이제 그, 그 계좌에 있는 해외 중앙은행들의 기본적으로 이제 해외 중앙은행들이 갖고 있는 국채 소유 현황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보면은 대략 이조, 어, 한 삼조 달러 정도, 예, 국채를 갖고 있었습니다. 삼조 달러 정도 이제 국채를 갖고 있었는데요. 요게, 어, 그 코로나 그게 발생하면서 무려 한 달 만에 천육백억 달러가 감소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 감소, 급격한 감소는 거의 좀 찾아보기가 힘들었었는데요. 요게 뭐냐면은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은, 어, 스왑으로도 부족해가지고, 어, 어떤 식으로 했었냐면은 전 세계 이제 구-, 어, 그 미국하고 교역을 하거나 또는 이제 달러 결제들이 많은, 무역에서 달러 결제들이 많은 나라들이, 어, 중앙은행들이 그 미국 국채를 소유하고 있었는데 밑에 있는, 어, 기업체들이 아우성을 치는 거예요. 아, 우리 달러 없으니까 제발 달러 좀 구해주세요 한 거예요. 그런데, 어, 달러 스왑에 가입된 나라들, 체결을 한 나라들은 그나마 좀 덜했지만요. 스왑에 없, 어, 그 없었던 나라들은 급하니까 급전을 써야 되는데 급전을 어떻게 쓰느냐? 갖고 있었던 미국 국채를 그냥 내다 던진 겁니다. 그, 그 미국 국채, 그 연준의 그 계좌에 있었던 미국 국채가 이만큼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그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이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 어, 그, 그 야기가 되는데요. 그 얘기, 어떤 얘기들이 있었냐면은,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국채시장은 이천팔 년에도 그랬습니다. 미국 국채시장은 어떠한 뭐 금융위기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가장 안전한 시장으로 꼽혔어요. 문제가 됐던 것들은 저 그 다른 조금 더 위험한 위험자산, 조금 더 이제 그 위험 등급이 높은 그런 채권 시장에서 문제가 발, 어, 발생한 거지, 미국 국채, 국가에서 발행하는 이 국채만큼은 아주 안전한 그런 거였는데 이천이십 년에 그게 아, 깨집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 아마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이 미국 국채 시장은요. 유동성이 풍부하다는 건 뭐냐면은, 어, 우리가 주식에 보시면 알 거예요. 주식에서 만약에, 어, 하한가로 간다. 그러면 팔자만 있지 사자는 없죠. 또는 상한가로 간다. 그러면 사자만 있지 팔자는 없죠. 이게 유동성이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어떤 잘 거래 안 되는 주식들 보면은 호가가 굉장히 많이 벌어지죠. 근데 이, 어, 미국 국채시장은 호가가 정말 일 비피에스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아주 작은 호가 내에서. 왜냐하면 어마어마, 유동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이죠. 근데 그 시장에서 비, 이게 <laughs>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아, 이거 연준으로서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일이죠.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국채는 뭐라고 봤냐면 니어 머니라고 불렀어요. 니어가 가깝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머니에 가깝다, 화폐에 가깝다. 제일 화폐에 가까운 것을 우리가 미국 국채 시장으로 봤었는데요. 이 니어 머니는 누가 투자하느냐? 어, 미국도 현재 예금자 보험, 어, 은행에 돈을 맡겼을 때 만약에 은행이 잘못해가지고 은행이 도산을 망했어요. 근데 돈을 찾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대비해서 예금자 보험 이십오만 불까지 이렇게 해줍니다. 이십오만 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억 정도 되는데요. 근데 미국의 부자들 많잖아요. 근데 그런 이 사람들은 어, 자기 이십오만 불밖에 이 구제를 못 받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어, 돈을 많이 좀 더 그, 그, 뭐라 해야 되나요? 어, 위험 투자, 위험 자산에 투자해서 주식이라든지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거 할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자산은 안전자산에 투자를 합니다. 그 안전자산이라는 게 바로 이 미국 국채시장인데, 아, 미국 국채시장이 흔들린다? 이거는 뭐냐면 그야말로 어, 전 세계 금융시장의 아마겟돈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수, 이 부자들이 어, 굉장히 이제 걱정을 하기 시작한 거죠. 당연히 연준도 걱정하죠. 그래서 이때 이천이십 년 삼월에 그 코로나 터지고 이게 문제가 되자 어떤 일이 발생해지냐면요. 일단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당연히 증가하겠죠. 그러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가하니까 사람들은 뭐를 가지려고 하겠어요? 현금을 가지려고. 달러 확보 경쟁이 어, 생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하냐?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이천팔 년에는 어, 그 주택담보부증권 엠비에스라고 하죠. 그거를 팔았지만은 이천이십 년에는 그것도 못 믿겠고, 그래서 이제 대부분 국채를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국채도 야 이거 못 믿겠다 해서 국채를 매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국채 시장에서 유동성이 어떻게 돼요? 확 떨어지겠죠. 유동성이 떨어진다는 건 뭐냐면은 매수 매도 효과가 확 벌어진다는 거예요. 변동성이 심화되고. 이 얘기는 뭐냐면 Fed로서는 상상하기조차 싫은 그런 아주, 어, 위기의 초입이다 이렇게 생각되는 거죠. 그럼 Fed가 요때 그래서 한 게 뭐냐? 그때 스왑 라인도 그 늘리고 요때 또, 어, 상설 피마 repo라는 것을, 어, 피마 repo라는 걸 만듭니다. 이때까지는 아직, 어, 저, 저거였죠. 그 임시 피마 repo였죠. 그러면 이거 피마 repo라는 걸 만든 건 뭐냐? 어, 여러분 그 위기가 왔다고 당황하셨어요? 하시면서, 음, 당황하면서 자기 갖고 있었던 해외 은행들이, 해외 중앙은행들이 갖고 있었던 미국 국채 그냥 투매하지 마시고 그거 저한테 잠깐 그 담보로 맡겼다가 돈은 제가 달러는 지급할 테니까 나중에 다시 찾아가세요. 그 국채 다시 찾아가시고. 이 얘기는 뭡니까? 국채 시장이 안정되는 거죠. 왜냐하면 국채 시장에서 투매할 필요가 없고, 어, 이 피마 repo를 통해서 돈을 바꿀 수가 있으니까요. 그 달러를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미국의 그 스왑 또는 피마 repo 시장이 이렇게 발전을 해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Fed가 계획해서 아주 주도 면밀하게 계획한 거라기보다는 굉장히 임기응변적으로 대응한 거였어요. 왜냐하면 이게 사실, 어, 미래 그 당시에서는 앞으로 벌어질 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이게, 음, 미래를 잘 예측하고 한, 한 거라기보다는 임기응변적으로 대응하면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아, 그, 저, 어, 변화 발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어, 피마 repo, 그 상설 피마 repo하고 Fed의 위상은 어떤 연관을 갖느냐? 이것도 제가 이미 이전에 한번 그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어, 뭐 간단히 얘기하면요. Fed 또 뭐 한국은행, 뭐 비오제이, Bank of Japan, 그 다음에 어, 저 피비오씨, 그 인민은행, 이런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각국의 중앙은행이죠. 그런데 Fed의 역할은 좀 독특합니다. 왜냐하면은 현재 에도 전 세계에서 무역이라든지 이런 결제 대금 칠십 퍼센트가 달러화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굉장히 많은 어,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그렇지만 미국이 그렇게 다, 어, 수출에 어, 해외 무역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오히려 더 훨씬 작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 이제는 Fed가 미국의 어떤 로컬 중앙은행이 아니라 글로벌한 정부, 어, 전 세계적인 글로벌한 전 세계 중앙은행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제일 필요한 것 중에 중앙은행에 우리가 아마 그 시사 상식으로 음, 많이들 알고 있을 텐데요. 그 Lender of Last Resort라는 말이죠. 요, 요, 요게 무슨 말이냐면은 최종 대부자라는 거예요. 어, 한 나라의 경제가 있고 그 나라의 이제 금융 시스템인데 어, 어, 어떤 경, 충격이, 외부 충격이 와서 그 금융 시스템이 붕괴 직전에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제일 먼저 해, 해줘야 될 것이 뭐냐면 유동성 공급하는 거죠. 우리나라라면 원화를 공급하고, 어, 일본이라면 엔화, 중국이라면은 위안화, 이걸 이제 공급해주는 일이 될 텐데요. 이게 전 세계적인 경우에는 뭘로 하느냐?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예전에 금본위 시대라면은 금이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었는데, 금은 그렇지만 굉장히 이제 제한적 역할을 하, 밖에 못 하는데, 왜냐하면 금이 생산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럼 현대 사회에 있어서는 어, 이 전 세계 금융이 달러를 중심으로 어, 굉장히 많은 비율이 달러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해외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거기에 달러를 유동성을, 달러 유동성을 공급해야 되는 역할이 생기는데요. 이제는 그래서 달러의 어, global lender, 어, 달러의 글로벌한 최종 대부자 역할을 Fed가 해야 될 때가 왔고요. 그동안 이거를 Fed는 어떻게 보면은 저 좀 굳이 안 하려고 그랬죠. 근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시작으로 해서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 코, 코로나 위기 때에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 이 역할을 아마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그 부분에 관해서는요. 이걸 뭐 보통 Global Lender of Last Resort에서 어, GLLR 보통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어, 어쨌든 이제 Fed가 그런 어, 글로벌한 최종 대부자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그 유동성 공급 통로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유동성 공급 통로는 일단 씨 파이브 아주 주요 어, 국가죠. 이거는 상설 어, 스와프가 있죠. 그 다음에 예전에 씨 나인한테는 어, 임시 스와프가 있었는데 이제는 이 씨 나인이라는 구분도 없애고 국채를 소유한, 미국 국채를 소유한 나라들한테는 상설 피마 레포로 피마 repo로. 네, 피마 repo로 하겠다. 이런 어, 얘기를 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Fed의 아마 그런 어떻게 보면 원대한 계획이고, 근데 어떻게 보면 또 계획이라기보다도 그때그때 아, 상황에 따라서 이런 역할, 아, 그런 이제 그런 뭐 새로운 제도들이 나왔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게 이제 제도화되면서 Fed가 아마 이런 그, 그 기구들을, 이런 그 피마라든지 또는 상설 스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한다면요. 최근 뭐 제가 댓글을 봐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분들도 얘기하는 거 이렇게 쭉 들어보면, 아, 가끔 한국 홀대 당한 거 아니냐, 외교 못한 거 아니냐. 예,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의미는, 어, 뭐 전혀 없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그렇지만 그냥 경제적인 금융에 관련된 데이터만 보고 얘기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일본하고 우리를 비교한다는 것은, 특히 이 중앙 그 스왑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비교한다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왜냐, 어, 그 실제 우리가 금융위기나 또 저 그 코로나 위기 때 이거 비교해 보면 한 십분의 일밖에 이 자금을 그 스왑 라인 통해서 쓴 게 그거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게 또 설령 또 임시, 어, 그, 그 저 뭐냐, 임시 스왑이었죠. 요게, 어, 종결됐어요. 그럼 우리만 종결됐냐? 어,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우리 표 봤었죠? 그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썼던 나라가 한국하고 싱가포르인데 이 두 나라만 발표했어요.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되냐? 예, 여기는 특별히 Fed가, 어, 연장한단 말이 없어요. 그러면 왜 없냐? 끝났기 때문에 없는 거죠. 왜 또 Fed는 그 굳이 발표 안 했냐? 이미, 어, 작년 칠월에, 칠월 중순에 Fed에서 발표를 했죠. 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하겠다. 이렇게 작년, 어, 이십일 년 십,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요거를 쓰겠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어, 굳이 우리나라만 피해를 받고 그랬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더더욱, 어, 어떤 정치적인 해석보다는 경제적인 의미를 두고 봐야 되는데요. 오히려 경제적인 의미를 봤을 때는, 어, 임시 피마 repo를 상설 피마 repo로, 요것도 작년 칠월경에 있었, 어, 작년, 아, 이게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요. 팔월인가 칠월인가요? 이때 있었던 건데요. 어, 어쨌든 요, 여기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 미국 국채를 소유한 중앙은행과 협력하겠다. 그리고 미국 국채는 누가 소유했냐? 당연히 미국하고 교역 규모가 큰 나라일수록 미국 국채, 어, 그, 그 소유액이 좀 그 비례해서 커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데이터를 봐도 그렇고요. 그래서 미국하고 규-, 규모가 많은 나라들, 이런 나라들한테 그런 이제 위기가 생겼을 때 달러 유동성 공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장치로서, 어, 임시에서 상설로 갔다는 거, 이게 더 중요한 거지. 어, 기존에 있었던 그 통화 스왑이 종료된 거, 이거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딱 우리나라만 찍어서 한 것도 아니고 전부 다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크게 중요한 거, 경제적으로는요. 정치적인 의미는 또 다른 해석이 있을 수가 있지만, 어, 그렇게, 어, 어, 생각됩니다. 경제적으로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고 오히려, 어, 상설 피마 레포로 감으로써, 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이제 굉장히 많은 미국 국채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전혀 문제가 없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어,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거는 그런 게 아니라 향후에 이제 긴축이, 어, 그 예, 예정돼 있잖아요. 지금 현재는 테이퍼링 와중, 와중이지만은 테이퍼링 끝난 다음에, 어, 어느 정도 시간이 있으면은 이제 긴축으로 갈 거고요. 그 큐티라 그러죠. 그 다음에 또 당장 금리 상승 요게 또 중요해지죠. 그럼 그 이럴 때 또 어떤, 어, 충격들이 오죠. 그 굉장히 또 이제 불안해 하잖아요. 그러면 또, 어, 특히 금리 상승기에는, 어, 위험자산을 처분하고 안전자산으로 갈아타는 그런, 어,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럴 때 또 작은 마찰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이 상설 피마 레포로서 충분히 이거 극복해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어, 그 피마, 그 다음에 스왑 요거에 대한 뭐 전체적인 거 한번 다시 한번 또 살펴봤는데요. 어, 크게 제가 봤을 때는 뭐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 딱 우리, 우리, 우리나라만 딱 꼭, 꼭 집어서 당한 것도 아니다. 이렇게 한번, 어, 어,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